안녕하세요, 씨앤씨캠핑카 최민수 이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 정말 시원하네요. 이제 무더위보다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자, 뒤에 보이시는 이 엄청난 크기의 캠핑카 보이십니까? 이베코 아시에르 구백, 이베코 아시에르 구백 차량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탁으로 들어왔는데 굉장히 큽니다. 저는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가까이 와서 한번 보시죠. 자, 요게 지금 크기가 몇 메다 정도 나올 것 같죠?
구백이니까 구 미터 정도.
아, 센스가 있으시네요.
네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외관부터 제가 천천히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서비스 도어. 자, 보시면 어마무시한 크기의 이제 적재 공간이 나오는데, 보시면 세탁기도 있습니다. 세탁기도 있고, 여기는 이제 뭐 기존에 뭐 캠핑용 테이블, 의자, 뭐 알피쿨 냉장고 등등 엄청 많은 양의 이제 물건을 싣고 다닐 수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전기 자전거나 뭐 이런 거 싣고 다니면 이제 기동성도 좋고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한번 열어주시죠.
냉장고요?
아, 냉장고 세탁기 한번 열어주시죠.
세탁기에 세탁기. 네, 세탁기는, 아, 요거는 인버터를 켜야 열려요. 좋은 지적이에요.
아, 네네네. 네네.
그냥 함부로 열 수가 없어요.
오케이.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안에 청소가 좀 돼 있나요?
청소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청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굉장히 여기가 지금 높아요.
여는 법부터 한번 계단부터.
높은데 어떻게 이제 올라가면 좋을까요?
밑에 계단을 좀 뽑아야겠죠?
계단을 어떻게 뽑는 게 좋을까요?
알려주세요.
<laughs> 여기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가 있고, 이 버튼을 누르면 계단이 나옵니다.
네.
자, 계단을 올라갈 때는 이제 신발을 벗고, 자, 들어오시죠. 자, 들어오시면은 우선 제가 아까 들어올 때 말씀드렸죠. 신발을 벗고 들어와야 된다. 요런 큰 모터홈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신발을 이제 들고 와서 어디다 놓을 보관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이 전 차주분께서 여기를 전체 다 신발장으로 이런 식으로 만드셨습니다. 굉장히 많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티비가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제가 수납 공간이 개수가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하나씩 닫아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식사도 하고 술도 마시고 뭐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 공간이 이제 내려오면서 침대로 변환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 밑에서 하나, 둘, 셋, 세 명 정도가 잘 수 있고, 자, 위에 보시면 자, 벙커 침대가 이제 위에 있는데, 요 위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답답하, 좀 넓긴 넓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위에는 한 분, 두 분 정도가 주무시기 딱 적당한, 그러면은
잘 때는 다리가 이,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예, 가로로, 이쪽 말고 가로로.
그렇죠, 그렇죠. 또 올라가실 때,
제가 한번 누-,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실 때는 저 사다리, 그렇죠?
예, 사다리를 밟아야 되는데, 예, 좀 멀리 있으니까 조심히 여기를 밟고.
끝에 사다리 꺼내주시고, 밟으실 때 가운데 밟아주셔야 되는 것 같고,
예, 예. 자, 자, 요렇게, 요렇게 두 명 정도, 두 명 정도가 잠잘 수 있는 그런 공간. 자, 내려올 때는 조심스럽게 내려오겠습니다. 자, 아, 사다리를 가지고 내려왔어야 되는데, 네.
네,
자, 이렇게 올리면은, 자, 이렇게 갈 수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갇혀 있는데,
올려주시고, 지퍼 열어주시고,
자, 요 지퍼를 열면 여기 운조수석에 넘나드, 넘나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자, 보시면은, 네, 잠깐 접고, 이런 식으로 워크스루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젖혀주시고, 네. 음.
이렇게 가려지면은 이제 에어컨을 켰을 때 이렇게 차단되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캠핑할 때 밖에서 보는 거를 또 차단하기 위한 두 가지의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가시죠. 자, 뒤쪽으로 오셔서 보시면 여기도 다 수납 공간, 전자레인지, 수전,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싱크대 이제 세척한 다음에 올려놓는 건조대. 보시면 여기 인덕션 센터라고 있는데 여기 인덕션이 매립되어 있대요. 그래서 이제 인덕션 올려, 인덕션 되는 그릇 올려 놓으시면 여기서 조리도 가능하시고요. 여기도 조명이 있고, 여기 이 공간도 이렇게 내려서 바깥을 볼 수 있습니다. 바깥을 볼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자, 여기 밑에 보시면 대박이에요. 그냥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뭐 냄비, 굉장히 많은 냄비도 넣을 수 있고요. 여기도 하나 수납 공간이 너무 많고, 여기는 이제 뭐 조미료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고요.
아, 여긴 계란칸인가 보네요, 중간에.
여기요.
아니요, 여기 여시면 중간에 계란 넣을 수 있게끔.
아, 아, 못 봤는데 잘 보셨네요. 여기는 계란을 넣을 수 있는, 계란, 계란이 아니라 <laughs> 컷! 자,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자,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도 무시동 에어컨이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솔직한 리뷰를 말씀드리는데 시원하지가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애초에 안 키는 게 나을 정도로 전기 소모만 되고 안 키는 게 나을 정도의 그런 에어컨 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 냉장고 어마무시합니다. 저희 집에 있는 냉장고보다 더 많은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대망의 침실. 침실이 여기 앞에도 있지만 뒤에도 있습니다.
여기 전등 한번 안 보여주셨죠? 불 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전등 들어오고,
예. 아, 위쪽에 전등 한번 보시겠어요? 예. 전등도 굉장히 많은데 이 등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냥 조명, 완전 밝은 분위기 연출할 때 추운 겨울에는 틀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름에는 꺼주시는 게. 근데 지금 촬영 중이니까 킬게요. 자, 대망의 메인 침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자, 여기는 옷장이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옷장이 있고 밑에도 옷장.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화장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화장대. 아침에 이제 씻고 나서 얼굴 화장 고치거나 뭐 로션 바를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뭐 간단하게 로션 같은 거 넣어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음, 의자. 새거. 아직 박스도 안 뜯은 의자. 자, 그리고 이쪽에는 샤워실 겸 화장실입니다. 자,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너무 많아요, 수납 공간이. 여기서 물로 이제 세수하고 샤워하고, 그리고 여기 변기가 있어요. 변기. 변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일도 봐, 고정식 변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쪽도 수납 공간. 위쪽에는 이제 환풍구가 있어가지고 뭐 이제 열, 습기나 이런 거를 빼줄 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와서,
여기도 옷걸이가 있네요.
아, 여기 위에, 아, 옷걸이도 센스 있게 이렇게 뺄 수 있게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도 이제 맥스팬이 있고, 이 맥스팬으로 이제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제 이 맥스팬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도 조명이 있습니다.
네.
여기도 조명이 있는데, 자, 이렇게 밝게 밝은 분위기가 연출되고요. 지금 뒤쪽에 캐리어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와, 에어컨 진짜 여기 추워서 제가 봤을 때는 두꺼운 이불 들고 에어컨 들고 주, 주무실 거면 두꺼운 이불 들고 주무셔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수납 공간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둘, 셋, 반대쪽에도 하나, 둘.
아, 침실에도 티비가 장만이 되어 있네요.
예, 이쪽에도 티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면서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제가 이거 한번 누워 볼게요. 여기서도 자, 한 명, 두 명, 세 명, 예, 세 명까지 꽉 채우고 요 정도까지 남는, 그러니까 좀 어, 보수적으로 본다면 세 명, 자, 그리고 저 밑에 소파에서 세 명, 그리고 위에 저기 벙커베드에서 두 명, 그럼 총 여덟 명이서 넉넉하게 잠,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남아요.
자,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온수 매트 기능도 있고 바닥 난방, 그리고 무시동 히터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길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그 카메라에서 저까지 이 거리가 팔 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끝에 있는 사람 부르려면은 조용하게 부르면은 절대 안 되고 소리를 질러야 이제 들을 수 있는 그 정도 거리고요. 제가 한번 가는 거를 연출해 보겠습니다. 한참 와야 됩니다. 한참. 자, 자, 그리고 이베코는 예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번엔 보조석으로 갈게요. 이 운전석 보조석에 차체 제어 서스펜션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을 장거리 운행할 때 이렇게 졸려요. 제가 봤을 때는 허리에 굉장히 부담이 없이, 그래서 운전할 때 굉장히 좋은 그런 장점이 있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운전을 해봤는데 길다고 해서 좀 처음에 겁먹었는데 여기 포천까지 타고 올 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베코 아시에르 구백 저 이렇게 위탁 들어온 차량을 촬영해 봤는데요. 이 차량의 지금 현재 판매 금액 일억 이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씨앤씨 캠핑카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씨앤씨 캠핑카는 중고차 매매 그리고 중고차 위탁 판매까지 같이 도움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씨앤씨 캠핑 최민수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